반갑습니다. 가치 투자를 실현하는 신사주식이라고 하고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오늘은 유진로봇에 대해서 최신 기사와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분기 보고서를 모두 교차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핵심 내용만 정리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오늘 우리가 어떠한 관점으로 수익을 잡았는지 공식 문서와 최근 보도에서 확인된 사실만을 기준으로 해서 현재 상황과 향후 관전 포인트를 정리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한번 시청해 주시고요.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오전장 같이 유진로봇 저랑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지금 넥스트레이딩 장 시작 전 공팔 시부터 유진로봇이 급등세가 나와줬습니다. 자, 볼린저 밴드 상단을 터치를 한 뒤에 잠시 매물 소화가 진행이 되면서 그동안 이 물려있던 만 육천 원 구간 있죠? 이 구간이 지금 엄청난 저항 구간인데 차트상 시체 물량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것을 한번 잠시 가볍게 소화를 해주고 기관의 연속적인 순매수 랠리는 여전히 이어지고 있는 만큼 우리가 지금 수급의 현황을 살펴봐야 됩니다. 자, 여기 크게 보이시죠? 기관은 연속적으로 순매수, 외국인도 냄새 맡았고요. 개인만 손절하고 있습니다. 오늘 거래량 오전장만 해도 오백팔십만 주가 실리면서 현재가 만 오천삼백삼십 원 부근에서 육 점 오 퍼센트 정도 등락률을 유지를 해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의 텐션이 왜 나왔냐라고 생각이 든다면 우선 일 차적으로 현재 진행 중인 씨이에스 이공이육입니다. 엄청난 행사죠. 매년 연초마다 뭐 에이아이주, 그리고 로봇주, 에너지, 반도체, 한 해를 이끌어갈 수 있는 이런 강력한 섹터들의 회사들이 본인이 가진 기술력과 이런 것들을 뽐내고 자랑하고 투자를 유치받을 수 있는 가장 큰 행사라고 보여집니다. 작년에도 로봇주가 엄청나게 씨이에스 이공이오로 인해서 급등세가 나와 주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분명히 말씀드렸을 거예요. 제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씨이에스 이공이육 참가 관련해서 로봇 대장주 설명을 드렸죠. 이 중에서도 엘지, 이것을 우리는 살펴보자, 그런 이유가 있기 때문에 로봇 테마 관련해서 우리가 이것들을 살펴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만큼, 자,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에게 실질적으로 언급을 드렸죠. 일월 오일날 씨이에스 이공이육 단기주로서 유진로봇 종가전에 진입하자 하고 여러분들이 전부 다 따라서 담아주셨습니다. 때문에 자유롭게 소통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이후에 어떻게 됐을까요? 오늘 일월 팔일날 여러분들께 목요일날 브리핑을 드리면서 삼성전자의 잠정 실적이 나오며 시장이 훈풍이 불 수 있는 가운데 시황 공유해 드렸고요.
이후에 뭐다? 유진로봇 분명 언급드렸어요. 여덟 시 이십이 분에 넥스트 트레이딩 십이 퍼센트 급등 나오면서 보유자분들 확인해달라고 좋아요 하트 많이 눌렸고요. 보유하고 계신 분들 감사, 수익 감사, 수익 감사. 이처럼 지금 디앤디 파마텍 누적 수익, 유진로봇 수익, 테라뷰까지 홀딩 중인 만큼 제가 채널에 올려드린 종목들이 전부 다 제가 추천을 해드렸던 종목이라는 점입니다. 때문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브이아이가 걸릴 때 수익 챙겨 가시고, 다들 너무 좋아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우리가 봐야 되는 일봉 기준은 뭐다? 일 차 단기 상승 나왔고 매물 소화 뒤에 저점 부근에서 급등세 한 번 더 나왔죠. 그러면서 만 칠천 원 부근에 신고가 랠리를 찍어준 이후에 한 번 더 매물 소화, 그리고 여기서의 박스권 랠리, 이 박스권에서 제가 종가 베팅을 한 겁니다. 단 삼 일밖에 걸리지 않았어요. 이후에 오늘 급등세가 나와주면서 매물 소화가 진행이 됐고, 다시 한번 저항 구간, 최종 저항 구간인 만 칠천 선을 과연 뚫어줄 수 있을지, 우리는 비투씨에서 비투비 중심으로 옮겨가고 있는 유진로봇을 지켜봐야 되는 이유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때문에 현재 보유하고 계신 분들 있죠? 위에 상단 배너를 통해서 무료 상담을 여러분들께 진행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제 번호 까드렸습니다. 공일공 이칠팔사 구삼구육 이쪽으로 숫자 사 번 문자 보내주시면 현재 유진로봇 관심이 있으시거나 로봇주 혹은 상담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무료로 제가 진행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연락을 한번 주시기 바라겠고요. 충분히 유진로봇 최종 목표가 더 뚫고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이만 선 위로 무조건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집중을 하셔야 되고 굉장히 쉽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방법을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집중 한번 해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저 십 년차 트레이더인 신사주식의 구독자 전용 혜택 이벤트로서 유진로봇, 제가 지금 갖고 있는 숨겨진 히든 정보를 지금부터 오픈합니다. 딱 선착순 열 명에게만 특별하게 말씀을 드릴 거고요. 보유자분들만 여러분들께 드릴 예정이니까 잠시 영상 일시정지 하시고 유진로봇 보유자분들은 공일공 이칠팔사 구삼구육으로 숫자 사 번 빠르게 지금 바로 문자 주시기 바랄게요. 자, 그러면 투자 포인트입니다. 자, 유진로봇 일단은 로봇 제조와 자율주행의 기술이 결합된 그러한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예전에는 비투씨 개념에서 비투비로 지금 사업 전환이 이루어지고 있는 만큼 솔루션 중심의 기업 전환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때문에 이에 따른 실질적인 실적이 뒷받침이 되어줘야 되는데요. 최근 삼십오억 원 규모의 차량 부품 설비 계약도 체결을 했죠. 누구랑? 엘지 이노텍이랑. 그래서 제가 아까 엘지 쪽이랑 바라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씨이에스 이공이육 참가했습니다. 때문에 성장하는 종목, 기술주, 투자 심리의 회복이 일어나고 있는 만큼 씨이에스 이공이육 관련해서 숨겨진 정보가 곧 있으면 터져 나올 거고요. 주가의 폭등은 한 번 더 나올 예정이기 때문에 타점 그리고 수익 얼마나 크게 가져갈 수 있을지 저 신사주식의 투자 인사이트를 경험해 보실 분들은 오른쪽 화면처럼 이 번호로 숫자 사 번만 전송해 주시면 된다라는 점 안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문자 주신 분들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에 여러분들을 초대를 해드려서 하루 한 종목 필수적으로 종가 베팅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공유를 드리고 있고요. 예수금이 뭐 백만 원이 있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종가 매수를 한 뒤에 이길 바로 다음날 매도해서 수익을 챙겨 나가는 방법으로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정보방, 이런 식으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숫자 사 번, 막 사 번 궁금하다고 문자를 보내주시고 있는데 지금도 폭주하고 있는 만큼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늦지 않고 빠르게 문자 한번 보내주시기 바라겠고요. 제가 실전 투자를 통해서 텔레그램 무료로 여러분들께 초대를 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매일 제가 올려드리는 핵심 투자 정보와 테마별 자료 정리, 그리고 종목 추천과 실시간 대응, 소통까지 여러분들과 직접 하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매일매일 나가는 종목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실시간으로 보고 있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면서 분명히 다시 보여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지금 보유 종목들 아까 말씀드렸고 수익 인증 이렇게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 백만 원만 있어도 된다라고 했죠. 지금 삼백만 원 있으신 분들도 이런 식으로 수익을 가져가고 있는 만큼, 자, 유진로봇 오늘 수익을 드렸고 현재 보유하고 계신 분들 언제 팔아야 될지 모르겠다, 혹은 이 위에서 지금 물려 계신 분들 있죠? 이 물량들 제가 대응 전부 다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혼자 투자하지 마시고 우리 다 같이 정보방에 모여서 소통하면서 이천이십육 년 한 해 동안 즐겁게 투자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 종목으로 더 좋은 내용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